자, 반갑습니다. 모태솔로 형님들의 법방 BJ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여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남자의 매너에 대해서 한사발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형님들이 아셔야 할 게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쉬운 행동임과 동시에 또 어려운 게 바로 이 매너입니다. 왜냐, 형님의 매너 있는 행동이 여자가 느끼기에 매력이라고 느낄지 부담이라고 느낄지는 굉장한 한 끗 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거의 모든 여자들이 부담이라고 느끼지 않는, 호불호가 거의 없는, 누구나 지금 당장 아무 여자나 만나서 즉시 시전할 수 있고 거의 모든 여자들이 좋아하는 매너 있는 행동들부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자와 밥을 먹을 때는요, 이 냅킨을 한 장 꺼내서 깔고 그 위에 수저와 젓가락을 올려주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음식이 나오게 되면 아주 동공이 뒤집혀서 본인 아가리에 음식을 꾸역꾸역 쑤셔 넣는 게 아니라 여자의 앞접시에 음식을 먹기 편하도록 덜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의할 점은 제가 말씀드리는 행동들을 할 때 혹시 드시기 편하게 제가 앞접시에다 덜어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꼭 여자에게 공손하게 여쭈어 보시는 형님들이 계신데, 아니 이렇게 물어보면 어떤 여자가 네, 고기로만 싹 다 건져서요 제 앞접시에다가 야무지게 덜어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호의적으로 대답을 할 여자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물어보게 되면은 대부분 거절 의사를 보이기 마련이고, 거절을 당하면 서로 무안해지기 때문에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가차없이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이 새끼 지금 뭐하지? 내 앞접시 털어가는 건가? 라고 생각 안 하니까 그냥 제발 좀 그냥 하세요. 알겠죠? 자, 그리고 여자를 유심히 관찰하시면서 여자가 물을 좀 많이 마시는 편이다, 그럼 여자의 컵에 알아서 물을 채워주시고, 여자가 고기를 좀 많이 먹는다, 그럼 여자의 앞접시에 고기를 덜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가 음식을 먹다가 입 주변에 음식물이 묻었다, 못 본 척하고 쌩까거나 손수 지극정성으로 닦아주는 게 아니라 냅킨을 건네주면서 입에 묻었다고 알려주는 겁니다. 어렵습니까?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당장 영상 끄고 뒤지셔야 합니다. 하나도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여자와 밥이 아닌 술을 먹는다, 그럼 술을 마시기 전에 상쾌환이라든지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걸 하나 챙겨주잖아요? 여자 100명 중에 10,000명은 좋아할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상쾌환이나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숙취해소 용도로 나온 게 아니라 여자를 꼬시는 용도로 나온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효과가 정말 웅장합니다. 자, 그리고 여자와 걸을 때 내가 자연스럽게 차도 쪽으로 걸어주고, 여자가 내 차에 탔다, 안전벨트를 손수 지극정성으로 매주는 게 아니라 안전벨트를 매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차 안에 이쁜 담요 하나 구비해 놓으셨다가 만약에 여자가 치마나 반바지 등 짧은 옷을 입었을 때 여자의 앉은 다리 위에 이쁘게 덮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차 안이 덥다, 에어컨을 여자 방향으로 향하게 해주고 차 안이 춥다. 히터를 여자 방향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운전을 하다가 예상치 못하게 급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클락션 박살낼 듯이 내려찍고, 운전을 롯데월드 범퍼카로 배웠나 이 씨발놈이! 가 아니라 급브레이크를 밟게 되는 경우에 손으로 여자를 보호하는 제스처를 취하고 여자한테 놀라지 않았냐고 괜찮냐고 물어봐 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정말 웬만하면 호불호 없이 무조건 엄청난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매너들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만 까먹지 않고 잘 시전해도 야동이 더 이상 동영상이 아닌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 반드시 명심하세요. 자, 그리고 형님들께서 이 밖에도 매너 있는 모습으로 여자에게 섹스 어필을 하고 싶은데 여자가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많아요. 정말 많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형님의 호의를 여자가 부담으로 느끼는 이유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여자가 별로 필요로 하지 않는 걸 굳이 형님들 입장에서는 호의, 매너라는 이유로 억지로 권합니다. 예를 들면 여자가 만약에 형님과 만났는데 머리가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서 형님이 두통약을 사주겠다고 해요. 근데 여자가 원래 약을 잘 먹지 않는 편이어서 괜찮다고 사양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형님께서 알겠다고 딱 자르면 괜찮은데 여자가 사양을 해도 아, 그래도 사줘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안절부절하거나 그래도 사주겠다고 실랑이를 벌이시는 형님들 꽤 있습니다. 형님이 호의를 베풀려고 할 때 여자가 괜찮다고 거절을 한다면 웬만하면 거기서 딱 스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여자가 거절을 한다는 건 아직 형님이라는 사람에게서 호의를 받는 게 부담스러운 상태이거나 그 호의가 딱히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자가 부담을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자를 챙겨준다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떠받들어 모신다는 느낌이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챙겨준다는 것은 여자한테 필요하지만 여자가 미처 생각지 못한 것을 해준다거나 형님과 여자가 서로 하기 번거로운 것을 형님이 나서서 해준다거나, 예를 들면 음식점에서 메뉴 주문이나 여자가 좀 불편해할 만한 자리에 형님이 앉아주는 거예요. 이런 게 챙겨준다는 느낌인데 씨발 여자가 들고 있는 무겁지도 않은 핸드백을 굳이 들어준다고 실랑이 벌이고 어디 뭐 이사님 모시는 운전기사도 아니고 차문을 열어주고 닫아주고 어디 벤치 같은 데 앉으면 아주 지극정성으로 보재기 같은 거 깔아주고, 아니 화장실 들어갈 때 따라 들어가서 똥도 닦아주고 손도 씻겨주고 하지 그러세요. 물론 이런 행동들을 좋아하는 여성들도 분명히 있지만 부담스러워하는 여성들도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좋아할지 부담스러워할지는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도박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연애에 관한 문제나 고민, 남자나 여자에 관한 문제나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답을 말씀드리지는 못해도 제 생각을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